에덴의 동쪽이라는 영화 아세요? 에덴의 동쪽. 거기에 치킨 게임이 등장합니다. 둘이가 자동차를 몰고 절벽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제임스 딘이죠? 그런데 먼저 절벽에 가는 게 겁이 나서 핸들을 틀면은 겁장이죠. 치킨. 끝까지 가면은 와, 용기 있는 훌륭한 사람 아닙니까? 누가 먼저 절벽에 떨어져 죽었어요? 제임스 딘의 친구가. 그래서 제임스 딘이 그것 때문에 재판을 받는 게 영화의 시작이죠, 아마. 이 치킨 게임은 누가 이겨요? 누가 이기죠? 더 미친놈이 이깁니다. 1년 전에 북한하고 김정은이하고 트럼프가 치킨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내 책상 위에 버튼 있어. 그러니까 트럼프가 야 임마, 내 책상 위에는 임마 그거보다 더 큰 버튼이 있어. 그런데 그 과정에 언론에도 보도가 됐습니다만은 스티브 자스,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자들 앞에서 내가 김정은이보다 더 미친놈이라고 좀 기사를 쓰라. 김정은이보다 내가 더 미친놈이야 라고 쓰라고 실제로 기사에 나왔어요. 그 기사 나고 난 뒤에 갑자기 김정은이가 기가 팍 꺾였어요. 왜? 미친놈이 이기는 게임인데 가만 보니까 과거에 미국 대통령은 저렇게 미친놈이 없었는데 아 이거 이상한 놈이 대통령 미국 대통령 돼가지고 미친놈이 하나 나왔으니까 저거는 내가 못 당해 해서 김정은이가 정책을 바뀌었다고 제 주장입니다. 아니 치킨 게임은 더 미친놈이 이기는 게임이라니까요. 그래서 트럼프는 지금 세계를 상대로 계속 미친놈 게임을 하고 있어요. 미국, 중국 너 500억 달러 관세를 매기는데 조용히 맞아. 그러니까 시진핑이 가만히 있다 뭐라 그래요? 네가 500억 때리면 나도 500억 때려. 그러니까 트럼프가 뭐라 그래? 네가 500억 때려? 나는 2천억을 때려. 지금 그런 상태죠. 누가 더 미친놈이에요? 시진핑이가 말을 못하고 있어요. 그 치킨 게임으로 가면은 우리가 둘 다 망하는 길인데 둘 다 망해요. 죄수의 딜레마에 빠져도 사실은 둘 다 손해보는데 치킨 게임 가면은 완전히 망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미래 시대는 인공지능 시대고 모든 게 네트워크로 형성되어 있는 시대가 됩니다. 마틴 노박이라는 시카고 대학의 교수가 우리나라에도 왔다 갔어요. Super Cooperative, 초협력자라는 책을 발간해서 우리 서점에 가면 있습니다. 이 죄수의 딜레마를 피하고 인류가 공존하고 하는 방법이 뭐냐? 그분이 5가지를 요약했거든요. 첫 번째는 죄수의 딜레마에 절대로 안 걸리는 방법 하나. 둘이 도둑을 하는데 부자가 같이 도둑질을 했어. 그래서 형사가 감방을 각각 분리해놨어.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형사가 와서 공갈을 쳐. 야, 네가 안 불면은. 근데 아버지가 가만히 생각해. 내가 불어서 5년 살고 우리 아들은 10년 살아? 그 말이 안 되잖아요. 내 아들인데. 아이고, 나는 입 닫아서 혹시 우리 아들이 나를 배신해서 10년 내가 사는 한 있어도 내 아들인데 공범이 입을 닫게 돼 있습니다. 그렇겠죠? 설마 입 열겠어요, 아버님들? 무조건 입을 닫죠. 아들은 어떻게 돼요? 아버지인데. 아이고, 뭐 우리 아버지가 설마 아들을 팔아먹겠어 해서 이거는 입을 닫게 돼 있어요. 이건 죄수의 딜레마에 빠질 수가 없어요. 부자예요. 가족 간에는. 그래서 마틴 노박 교수가 일본 내에서 온 거는 가족끼리 가족 정도로 단단한 조직이면은 이거는 죄수의 딜레마에 안 빠진다. 두 번째는 직접 상호성입니다. 상호성. 둘이가 계속 살아가요. 내가 한 번 배신하면 상대방도 가만 안 있을 거거든. 한두 번이지 배신도. 상대방도 같이 배신을 하거나 보복을 하거나 응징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협력하는 게 낫지. 아까 계속 협력들 잘 하셨죠? 이렇게 바뀌게 돼 있어요. 계속해서 얼굴 보고 살아가야 되는데. 직접 상호성. 세 번째는 이제 간접 상호성인데요. 비록 둘이 같이 사는 건 아니지만 이 커뮤니티 속에서 작은 마을이라든가 커뮤니티 속에서 서로가 한 자락에 놓으면 다 알아. 내가 배신을 하고 나쁜 짓 하면 바로 소문이 나가지고 마을 다 퍼져. 그 다음부터는 나는 얼굴을 못 들고 못 다녀. 미래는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내가 한 행동, 일거수일투족이 바로 예컨대 가상의 말씀이지만은 명함교환을 스마트폰으로 맞닥뜨렸더니 딱 스마트폰을 맞닥뜨린 순간에 저 양반의 모든 기록이 내 스마트폰에 바로 다 나와. 그런 세상이 됐다고 가정하자고요. 5분 전에 어디 가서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가 다 나와. 그런 시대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 세상을 살고 있는데 감히 옛날처럼 몰래 배신한다고 할 수 있는 게 불가능하게 됩니다. 동의할 수 없으세요? 지금도 엄청난 카메라가 우리를 잡고 있는데 미래에는 생각해 보세요. 인공지능이 다 세상을 보고 있어요. 하늘에 인공위성, 땅에는 카메라. 내 혼자 몰래 있다고 나쁜 짓을 할 수가 없어요. 바로 다 커뮤니티에 퍼져버려요. 따라서 super cooperative, 초협력 시대가 인공지능 시대에는 될 것이다. 이런 말씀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